안녕하세요. 바리스타 방준배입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요즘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가 더 생각나는데요. 올 봄에 스타벅스 앳홈에서 스타벅스 커피 원두 여섯 가지를 마트와 온라인을 통해 선보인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접했습니다. Whole bean의 장점은 신선한 원두를 에스프레소로 내리거나 원하는 굵기로 그라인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스타벅스 앳홈은 세 가지 로스팅의 whole bean 원두를 선보입니다. 연한 커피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부드럽고 그윽한 맛의 블론드 에스프레소 whole bean을, 부드러운 코코아 맛을 좋아하신다면 미디엄 로스팅의 파이크 플레이스 로스트 whole bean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평소 라떼를 즐겨 드시거나 에스프레소의 짙고 깊은 노트를 좋아하신다면 캐러멜의 달콤한 맛이 나는 다크 로스팅의 에스프레소 whole bean을 추천할게요. 과정이 간단한 프렌치 프레스는 먼저 그라인딩된 커피를 프레스에 넣고 물 백팔십 밀리리터당 커피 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다음에 갓 끓인 뜨거운 물을 프레스에 가득 채워 그라인딩된 커피를 모두 적셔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plunger를 프레스 위에 올려놓고 사 분간 커피를 우려주세요. 이때 plunger를 아래로 누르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plunger가 프레스 바닥에 닿을 때까지 천천히 아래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완성된 완벽한 커피를 즐기시면 됩니다. 세 가지 로스팅 분쇄 원두는 가볍게 볶은 견과류의 은은한 풍미와 코코아 향이 부드러운 베란다 블렌드, 견과류의 고소함이 매력적인 풍부한 toffee nut 향의 하우스 블렌드, 다크 코코아의 균형 잡힌 풍부한 맛의 카페 베로나는 그라인딩 과정이 필요 없는 분쇄 원두로 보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쁜 아침 그날 할 일을 정리하며 간편하게 내려 텀블러에 담아 출근하기 좋은 분쇄 원두는 곱게 그라인딩 되어 있어 케멕스로 내리기 좋아요. 케멕스는 먼저 필터로 뜨거운 물을 살짝 적셔주고 걸러진 물은 버려주세요. 다음에 필터에 그라인딩된 커피를 넣으시고 물 백팔십 밀리리터당 커피 십 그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갓 끓인 뜨거운 물로 그라인딩된 커피가 젓도록 필터의 절반 정도를 채우시고 십 초 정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라인딩된 커피가 전부 젖을 수 있도록 규칙적으로 조그만한 원을 그리듯이 남은 물을 붓고 기다립니다. 완성된 완벽한 커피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여름에는 얼음을 넣고 내리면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앳홈 원두와 함께 집에서, 사무실에서 퀄리티 있는 커피를 즐겨보세요. 스타벅스 커피가 집으로 찾아갑니다.